정토삼부경 제2편 무량수경 첫 번째 시간 법장보살 이야기. 이번 시간부터 정토삼부경 중 제일 먼저 무량수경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무량수는 영원한 수명이라는 뜻입니다. 인도 말로는 아미타유스라고 합니다. 한량없는 수명으로 중생들을 제도하는 아미타 부처님의 명호입니다. 이처럼 무량수경은 아미타 부처님의 명호를 경전 이름으로 하고 있습니다. 무량수경은 인도 산스크리트 원본이 남아 있습니다. 무량수경 원본의 제목은 수카와티 위루아 수트라입니다. 번역하면 극락세계를 장엄하는 경전, 즉 극락장엄경이라는 뜻입니다. 아미타 부처님께서 극락세계를 어떻게 장엄했는지를 설하는 경전이라는 뜻입니다. 원효대사는 무량수경 종요라는 유명한 논서를 남겼습니다. 원효대사는 무량수경의 종지는 극락정토의 인과를 밝힌 데 있다라고 했습니다. 즉, 아미타 부처님이 어떤 원력과 자비와 공덕의 인연으로 극락정토를 장엄했는지가 무량수경의 핵심이라고 하셨는데, 극락장엄경이라는 명칭과도 일맥상통합니다. 무량수경은 중국에서 12번이나 경전 번역 작업이 이루어질 정도로 큰 관심을 받았던 경전입니다. 우리가 주로 독송하는 무량수경은 261년 중국 위나라 조조시대 때 인도에서 온 승려인 강성계 화상의 한역본입니다. 삼국지에 나오는 조조의 시대 때 번역된 경전을 독송하고 있으니 그 역사가 아주 오래되었습니다. 무량수경은 정토 삼부경 중에서 그 분량이 제일 깁니다. 상권과 하권의 두 권으로 이루어져 쌍권경 또는 대경이라고 부릅니다. 그러면 무량수경은 과연 어떤 가르침을 담고 있을까요? 무량수경은 하나의 스토리에서 출발합니다. 그 스토리는 아미타 부처님의 전생인 법장보살의 이야기입니다. 이 스토리를 통해 극락세계의 성립 배경과 아미타 부처님께서 출현하게 된 인연을 밝히고 있습니다.
아주 아득한 옛날 세자저왕 부처님께서 계시던 시절에 한 나라의 왕이 있었습니다. 그 왕은 세자저왕 부처님을 친견하고 크게 기뻐하며 부처님과 같은 깨달음을 얻고 한없이 청정한 불국정토를 장엄하여 일체 중생을 불도로 인도할 것을 서원하였습니다. 왕은 왕위를 버리고 출가하여 법장이라는 사문이 되었습니다. 사문 법장은 세자저왕 부처님께 나아가 부처님을 찬탄하며 자신의 서원을 말씀드렸습니다. 그 말씀이 참불계라는 아름다운 게송으로 무량수경에 남아있습니다. 빛나는 얼굴 우뚝하시고 위엄과 신통 거지없으니 이처럼 밝고 빛나는 광명 뉘라서 감히 닮으오리까. 햇빛 달빛과 마니보주의 광명이 빛나고 찬란하여도 모두 가리워져 숨어버리고 검은 먹덩어리 되고 맙니다. 부처님 얼굴 뛰어나시어 이 세상에 다시 견줄이 없고 바르게 깨달은 크신 음성은 시방세계에 두루 넘치네. 청정한 계율과 지식과 정진, 거룩한 삼매와 밝은 지혜와 거룩한 위덕은 짝할 리 없어 한없이 수승하고 위대합니다. 모든 부처님의 광대한 법을 자세히 생각하고 깊이 살피어 끝까지 밝히고 속에 사무쳐 끝과 바닥에 두루 미치네. 어두운 무명과 탐욕과 성냄을 부처님은 영원히 여의시나니 사자와 같은 위대한 이의 신묘한 공덕을 헤아릴 수 없네. 위없는 도덕과 넓은 공적, 밝으신 지혜는 깊고 묘하며 광명에 빛나는 거룩한 상호는 대천세계를 두루 떨치네. 원하건대 나도 부처님 되어 거룩한 공덕 저 법왕처럼 생사의 중생을 모두 건지고 빠짐없이 고해에서 건져내리라. 보시를 베풀어 뜻을 고르고 계율을 지니어 분한 일 참고 끊임없는 정진을 거듭하면서 삼매와 지혜로 으뜸 삼으리. 나도 맹세코 부처님 되어 이러한 서원을 모두 행하고 두려워 시달리는 중생 위하여 편안한 의지처 되어보리라. 가사 많은 부처님 계시어 그 수요 백천만억이 되고 헤아릴 수 없는 큰 성인들 항아의 모래알처럼 많을지라도 이렇듯 많은 부처님들을 받들어 섬겨 공양을 한들 올바른 태도를 힘껏 구하여 물러나지 않는 것만 갖지 못하리.
항하의 모래수와 같은 많고 많은 모든 부처님 세계, 수가 너무 많아서 셀 수도 없는 그처럼 많은 세계 국토를 부처님의 광명이 널리 비치어 모든 국토 두루하거늘 이러한 정진과 위신력을 무슨 재주로 세어보리요. 만약에 내가 부처님 되면 국토의 장엄은 으뜸이 되고 중생들 한결같이 훌륭이 되며 도량은 가장 수승하오리. 그 나라는 영원히 행복하여서 세상에 견줄만한 짝이 없으니 온갖 중생을 가엾이 여겨 내가 마땅히 제도하리라. 시방세계에서 오는 중생들 마음이 즐겁고 청정하리니 그 나라에 와서 살게 되면 상쾌하고 즐거워 안온하리라. 원컨대 부처님 굽어 살피사 저의 참뜻을 증명하소서. 저 국토의 원력을 세워 하려는 일들을 예사하리라. 시방세계의 모든 부처님 밝으신 지혜는 걸림없으니 저의 마음과 저의 수행을 부처님들께서 살펴주소서. 만일 이 몸이 어찌하다가 모든 고난에 빠진다 한들 제가 수행하는 바른 정진을 참아내지 못하고 후회하리까. 고귀한 보살심을 발한 사문법장은 법장보살이 되었습니다. 세자저왕 부처님은 법장보살의 진실한 보살심을 갸륵하게 여기시고 가르침을 주셨습니다. 세자저왕 부처님은 이 우주법계에 있는 모든 불국토를 법장보살에게 보여주셨습니다. 각 세계의 중생들이 어떤 업을 지어 살아가고 죽어가는지, 그 세계의 부처님은 어떤 가르침을 펼치고 계시는지, 수행자들은 어떤 수행의 성취를 이루는지를 낱낱이 보여주시며 법장보살의 보리심과 그릇을 크게 성숙시켜 주셨습니다. 세자저왕 부처님께 큰 가르침을 받은 법장보살은 5겁의 긴 세월 동안 깊이 명상하여 48대 원을 굳건히 세웠습니다. 그리고 정성껏 육바라밀의 보살행의 공덕을 쌓아 48대 원을 완성시킴으로써 아미타 부처님이 되셨으며 마침내 극락세계를 장엄하게 되었습니다.
이처럼 무량수경은 법장보살이 어떻게 아미타 부처님이 되셨는지에 대한 성불의 스토리를 담고 있습니다. 마치 석가모니 부처님께서 연등 부처님의 수기를 받고 발심하여 보살행을 통해 성불하신 스토리처럼 말입니다. 나무아미타불.